자, if절은 시간 조건 부사절이라 여기 미래 시제인 will be를 못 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면 enough가 뒤에서 꾸미죠. quite enough. 그다음 many 다음에 복수명사 demands, much라고 쓰면 틀립니다. 얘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can be disappeared 라고 수동되면 다 틀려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가주어 진주어겠죠. It's no wonder that절. 얘를 what이나 which로 바꾸면 틀리고 뒤에가 완전하죠. 주어 동사 보어로. 그 다음 little 뒤에는 단수명사. 얘를 few로 쓰면 틀립니다. few 뒤에는 복수명사를 써야 하거든요. 그 다음 choose 다음에 to동사죠. 그리고 여기 똑같아요. if 다음에 현재 시제, 여기도 현재 완료 시제. 여기는 수동태를 썼고 여기는 능동으로 썼죠. 현재 완료로 have pp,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얘가 사형식 동사가 되기 때문에 얘에게 이것을 가르치다. 다음 use와 prepare가 서로 병렬이죠. 동사 원형, 원형. 네, 어법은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법을 내기보다는 내용적인 걸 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내용 한번 볼게요. 비효율적 교사들은 간과합니다. 잠재적인 힘을요. 시작하는 그 몇 분의 수업의 잠재적인 힘을 간과해요. 그래서 문제점을 지적하고 종종 만약 학생들이 충분히 조용하고 그리고 있다면, 이 are라는 거 뒤에는 얘가 주어니까 are라고 쓴 겁니다. 많은 압박하는 혹은 긴급한 요구들이 있다면 선생님의 시간에 그 순간에요. 시작할 때죠. 10분 이상이 사라질 겁니다. 사라질 수 있습니다. 수업이 시작하기 전에. 이때 before는 접속사로 쓴 거고. 놀라운 일이 아니죠. 학생들이 수업에 늦는 것은. 학생들은 이유가 없어요. 제 시간에 올. 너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10분을 너의 수업이 get off, 출발하도록, 굉장히 좋은 시작으로 출발하도록 쓸 수 있답니다. 혹은 너는 선택할 수 있죠. 이 시간 10분을 낭비하도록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몇 분은요. 톤을 설정해요. 나머지 수업에. 만약 너가 준비가 돼 있다면 수업에, 그리고 가르쳤다면 학생들한테 시작하는 루틴을 학생들은 사용할 수 있죠. 이 짧은 시간을 만들려고 정신적, 감정적 전환, 마지막 수업이나 그 주제로부터, 그러니까 지난 수업이나 주제로부터 전환하는 걸 만들려고 쓸 수 있대. 그리고 준비할 수 있겠죠. 집중하려고 수업하는 것에, 새로운 자료를 배우는 것에.
요약해보면 너는 만들어야 해, should. 시작하는 루틴을 너의 수업을 전개하기 위해서 효율적인 시작으로. 이게 최종 주제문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요놈 삽입으로 좋아요. 크게 한번 정리해보면 효율적이 못한 선생이요. 그 초반 시작하는 몇 분에 잠재적인 힘을 간과한대, 못 본대. 종종 학생들이 충분히 조용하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긴급한 요구가 있다면 선생님한테 10분 이상 사라질 수도 있어요. 수업 전에. 놀라운 게 아니죠. 애들이 늦는 건. 애들이 제 시간에 올 이유가 없지 뭐. 너는 이 처음에 10분을요. 수업이 엄청나게 좋은 스타트로 시작하도록 쓸 수 있대요. 그리고 혹은 너는 그 시간을 낭비하는 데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선생이 결정을 하는 거겠지. 그 첫 번째 몇 분이요. 나머지 수업의 톤을 결정해 주죠. 분위기를. 너가 수업 준비가 돼 있고 아이들한테 오프닝 루틴을 가르쳤다면 아이들이 그 짧은 시간을 통해서 지난 시간의 수업이나 주제로부터 정신적, 감정적 전환을 하도록 그 시간을 쓸 수 있거나 새로운 거 배우는데 집중하는 데 쓸 수 있거나. 요약해보면 시작하는 루틴을 만들어야 돼. 효율적인 출발로 수업을 전개하기 위해서. 그래서 얘는 대의파악 유형이 다 가능합니다. 대의파악은 주장, 요지, 주제, 제목, 함의 추론, 어휘 추론, 빈칸 추론, 요약문 유형으로 다 가능해요. 그리고 삽입도 가능하죠. 네모친 건 빈칸이 출제될 수 있다는 거고, 여기다 빈칸 내도 좋고, 좋은 시작으로 출발하도록, 혹은 여기다 내도 좋고. 근데 여기 마지막도 여기를 내주면 빈칸으로 사실 제일 좋긴 합니다. 요 문자 통으로 내도 되고 살짝 바꿔서 내도 되고. 네, 주장은 효과적인 수업을 위한 시작 루틴 확립의 중요성이고, 수업의 첫 10분이 분위기를 잡고 학생들을 준비시키는 데 중요하니까 이 시간을 효과적으로 쓰는데 시작 루틴을 만들어야 한다. 이런 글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